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밭가라든가 제방, 뚝 그런 곳에서 자생하는 식물입니다. 냉이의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언뜻 봐도 하얀 재를 뿌려놓은 것처럼 쑥 잎 비슷하다 해서 재쑥이라고도 부르고, 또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. 이 잎이 이렇게 당근 잎을 닮았고 잠시 후에 보여드릴 뿌리는 냉이 향이 그윽합니다. 해서 당근냉이라고 부릅니다. 이 잎은 어릴 때는 그 향이 좀 연한데 클수록 향이 진해집니다. 그리고 뿌리는 냉이 향이 아주 그윽하니 납니다. 이 당근냉이 재쑥은 부드러운 어린 순과 뿌리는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 된장국에 넣어서 먹기도 합니다. 그리고 한방에서는 파낭호라고 해서 이 전초를 약재로 사용합니다. 대가 올라오고 꽃이 필 때 그 전초를 채취해서 말려가지고 말린 것 오 내지 구 그램씩 달여서 복용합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아직은 이제 갓 올라오는 어린 이 순이라서 뿌리가 가늡습니다. 한데 이제 더 커지면은 향도 진해지고 더 뿌리가 굵어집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잎과 뿌리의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씨앗이 달릴 때는 한방에서는 그 씨앗을 정력자라고 해서 약재로 씁니다. 이쪽 주위에 이 당근냉이들이 여러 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당근냉이 재쑥은 찬 성질이고 독성은 없습니다. 맛은 냉이 맛이 나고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아스코르브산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신경통이나 관절, 신장보호, 붓기 제거, 또 신장의 결석을 예방하고 신석증을 치료합니다. 뿐만 아니라 가래, 기침, 부스럼, 종창, 이뇨, 땀내기 약 등으로 사용하는 이 당근냉이 재쑥입니다. 이 꽃이 필 때는 이 당근냉이 재쑥은 노랗게 꽃을 피웁니다. 비슷한 말랭이 같은 경우는 하얀 꽃을 피우고 거의 키는 비슷합니다. 이렇게 몇 개 채취했는데 아직은 조금 어립니다만은 더 크면은 더 향도 진하고 냉이의 맛도 참 좋습니다. 당근냉이 재쑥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